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또 책하울을 하려고 책을 지금 여기 쌓아왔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책들은 제가 11월 말부터 12월 초까지 산 책들입니다. 너무나 기대되는 책들이 많아서 영상에서 사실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책 하울 영상을 이렇게 찍기 위해서 좀 아껴왔고요. 드디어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그러면은 빨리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는 릿터 21호입니다. 2019년 12월과 2020년 1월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민음사에서 펴내는 격월간 문학 잡지예요.
이번에 커버 스토리는 크리스마스의 악몽입니다. 릿터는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문학 잡지이죠. 근데 저는 사실 이번에 처음으로 릿터를 사보게 됐어요. 그동안 사야지 사야지 하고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laughs> 이번에 12월 그리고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아서 마침 이렇게 크리스마스의 악몽 그런 타이틀을 달고 나왔길래 이번에는 진짜 사야겠다 해서 <laughs> 네, 그래서 샀습니다. 제가 이번 릿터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책 소개 때문이었습니다. 일단은 책 소개가 한 크리스마스 카드에 그려진 그림을 묘사하는 거로 시작을 해요. 산타와 루돌프를 고용관계로 <laughs> 설명을 하는 그런 거였는데, 그러니까 산타가 루돌프를 고용했다, 일자리를 줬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그것도 굉장히 흥미로웠고, 깊은 밤에 어울리는 기이하고 기묘한 이야기들, 악몽의 그림자, 크리스마스의 기담 등등 궁금증을 자아내는 그런 표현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를 해서 이거를 읽어보는 게 정말 재미있는 일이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좀 늦게나마 릿터의 대열에 <laughs> 합류를 하고 싶었어요. 그나저나 진짜 이 표지는 좀 감상을 하고 가야 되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니, 유령들이 이렇게 귀여워도 돼요? 진짜 너무 귀여워. 여기 막 모자도 쓰고 다니고, 막 어떡해. 난장판을 그리고 있는데 마음은 좀 따뜻해지는 그런 <laughs> 이 표지에 대한 욕심도 정말 많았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책은 영화 캐롤의 각본집입니다. 필리스 나지라는 각본가께서 쓰신 각본집이고 출판사는 플레인입니다. 이거 제가 vlogmas 첫째 날 영상에서 언박싱하는 거를 잠깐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추후에 책하울 영상 찍을 거를 계획하고 있어서 모자이크 처리를 했었거든요. 근데 다들 알아보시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이미 사신 분들이 많다는 뜻이겠죠? 일단은 이 책도 커버부터 좀 감상을 하죠. 정말 저는 이 영화의 스틸컷? 이게 이렇게 들어간 것도 너무나도 좋고, 그리고 이게 그 포장 겉에 커버고, 이렇게 안에를 지금 보시면 이게 그냥 종이 커버가 아니라 요런 되게 고급스러운 천 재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캐롤 들어가 있고, 뒤에는 어떡해, 장갑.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그런 커버 아닙니까? 그래서 <laughs> 보고서 한동안 감탄을 <laughs> 너무 좋아. 아무튼 이제 진정을 하고 책 소개를 하자면, <laughs> 이 책은 말씀드렸다시피 영화 캐롤의 각본집인데요. 한국어 번역과 영어 원문이 모두 실려있고 각본가인 필리스 나지 분의 서신과 제작자인 엘리자베스 칼슨 분의 서문, 그리고 이다혜 작가님의 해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가의 말을 읽어보니까 이 각본은 제작 단계 직전까지 각본가께서 작업했던 버전이고 편집 과정에서 삭제된 장면들까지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영화 캐롤을 굉장히 좋아하고 제 인생 영화 중에 하나인데 그 영화 자체와 배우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분위기로 인해서 그야말로 숨을 죽이고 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테레즈가 긴장을 할 때 저도 긴장을 하고 테레즈가 어떤 그런 눈빛 있잖아요. 그 눈빛으로 그 캐롤을 바라볼 때 저도 <laughs> 아마도 똑같은 눈빛이었던 것 같고 그 감정들이 제가 봤던 영화들 중에서 가장 우아한 영화라고 저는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드디어 그 영화의 각본집이 나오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각본집에는 지문이 쓰여 있잖아요. 영화에서는 그 지문이 배우분들의 연기로 나타나는데 그 지문 자체, 그러니까 그 텍스트 자체를 읽는 것이 영화의 한 장면을 떠올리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문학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책에는 영어 원문이 같이 실려있기 때문에 그 영어 특유의 느낌, 배우분들의 톤, 억양 이런 거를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나 좋습니다. 이참에 영화도 다시 보고 각본집도 읽고 또 같이 이렇게 들으면서 읽고 막 이런 그런 생각만 해도 너무 <laughs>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 책을 딱 받고서 너무나 기분이 좋았던 거는 물론 모든 책들이 정말 엄청난 노력과 정성을 통해서 만들어지겠지만 가끔 그런 책들이 있어요. 아, 이 책은 진짜 작가도 그렇고 출판사도 그렇고 정말 애정을 가지고 만들었구나. 진짜 정성을 정말 많이 쏟았구나라는 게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책들이 있는데 이 책이 그렇습니다. 각본가와 제작자, 출판사에서 모두 이 책에 큰 애정을 가지고 있다. 영화 캐롤에 대한 진짜 무한한 사랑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느껴져요. 책을 아직 읽기 전인데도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이 너무나 따뜻해졌고 제가 샀지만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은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세 번째로 보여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진 리스 작가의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 출판사는 펭귄 클래식 코리아이고요. 이 책은 제가 이번 학기에 들었던 금요일 강의에서 교수님이 첫 수업 때 추천을 해주신 책이에요. 첫 수업 때 이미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laughs> 다 하기는 했는데 저는 이제야 책을 사게 됐네요.
근데 제가 그때 강의를 준비를 안 해간 게 아니라 그때 교수님이 다양한 책들을 이렇게 목록을 짜주시고 여기서 한두 권 이상 읽어와라 라고 하셔서 저는 그때 마담 보바리에 전념을 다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마담 보바리도 다 못 읽어가기는 했지만 그래도 저는 아무런 준비 없이 강의에 가지는 않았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아무튼 이 책은 샬롯 브론테의 제인 에어에서 영감을 받아서 쓴 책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제인 에어에 등장하는 그 로체스터의 첫 번째 부인? 그 책에서는 로체스터의 입을 통해서 굉장히 광기 어린 인물로 묘사가 되는 그 버사를 메인으로 해서 쓴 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책의 배경은 1830년대 자메이카이고요. 제인 에어에서 버사가 이제 영국의 당시만 해도 식민지였던 자메이카 출신의 크리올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너무 오래전에 읽어서 <laughs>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근데 이 책은 아예 배경을 자메이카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젠더 문제와 더불어서 제국주의적 시각에 관한 문제, 그리고 정체성 문제까지 함께 다루는 책입니다. 샬롯 브론테의 제인 에어와 연관지어서 읽어보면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사게 됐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샬롯 브론테의 제인 에어는 제가 <laughs> 너무 오래전에 읽어서 사실 기억이 많이 안 나지만 아무튼 그거에 관해서는 추후에 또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나저나 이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는 제목이 저에게는 굉장히 인상적으로 다가온 책인데 광막한이라는 표현이 딱 눈에 띄더라고요. 왜냐하면 광막하다라는 그 표현을 일상에서 잘 안 쓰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뒤에 책 소개를 보면은 광막한이라는 단어가 로체스터와 앙투아네트가 대표하는 문화와 이데올로기 사이에 화합할 수 없는 차이점을 설명한다고 쓰여 있어요. 원제에서는 이게 와이드라고 쓰인 거를 제가 봤는데 제가 한국인이라서 그런 거겠지만 광막이라는 글자 자체가 저한테는 더 까마득하게 느껴져요. 뭔가 제목에서부터 이 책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지 좀 짐작이 가고 또 책의 그런 분위기나 내용을 잘 설명해주는 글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르가소라는 발음도 굉장히 저에게는 입에 착착 붙으면서 인상적이고 사르가소, 사르가소, 아무튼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번째로 보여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프랜시스 호지슨 버넷 작가의 비밀의 화원, 출판사는 현대문학이고요. 이 책도 워낙 유명한 책이라서 제가 내용은 따로 설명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을 왜 샀냐면 갑자기 비밀의 화원이 너무 그리워져서 <laughs> 우리가 어렸을 때 정말 많은 세계 명작 책들을 읽었잖아요. 근데 그 중에 뭐가 가장 좋았냐고 물어보면 저는 이 책을 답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책은 그 화원, 잠긴 문, 거대한 저택, 그리고 황무지였나? 황야였나? 그 안개 낀 황야? 이런 공간 자체가 주는 매력이 굉장히 컸고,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이 책을 정말 어렸을 때 시공주니어였던 것 같아요. 그 판본으로 읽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살던 집 그 베란다에 거기 이제 제가 베란다에서 놀 수 있게 부모님이 타일을 깔아주셨었는데 그 타일 위에 배를 깔고 누워서 온갖 상상력을 동원해서 이 책을 읽었던 기억이 나요. 당시에는 이제 시공주니어 판본을. 그 기억이 아주 능동적인 독서. <laughs> 그러니까 되게 재미있었고, 그 공간이 너무 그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는 그 시공주니어 판본을 가지고 있었고, 대학교에 들어와서 영어 원서로 구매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한국어 번역본을 하나 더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찾아보던 와중에 이 현대문학 출판사에서 나온 판본이 딱 눈에 띄더라고요. 지금껏 반복되고 답습되었던 번역상의 오류를 바로잡았다. 제대로 된 완역본을 원하는 독자에게 권한다. 이런 책 소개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사게 됐습니다. 가끔 이렇게 비밀의 화원이 너무나 그리워질 때가 있는데 마침 이렇게 책을 구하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얘도 빨리 다시 한번 읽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로 보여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대니얼 윌리스 작가의 빅피쉬. 출판사는 동아시아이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팀버튼 감독의 영화 빅피쉬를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아직 그 영화를 못 봤거든요. 근데 마침 원작 소설이 있다고 하길래 저한테는 영화를 다운받아서 보는 것보다 책을 읽는 게 차라리 더 빠를 것 같아서 <laughs> 아무튼 그래서 샀습니다. 리얼리즘적 묘사와 환상문학의 요소들, 마술적 사실주의 기법을 사용했다라는 책 소개도 굉장히 매력적이었고요. 내용은 대략 아버지의 실체를 찾아 떠나는 아들의 여정 그렇게 나와 있었는데 줄거리나 서사보다도 저에게는 이 책 안에서 환상성이 어떤 방식으로 드러나는지, 그거를 어떻게 그리는지 그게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영화가 좋은 평을 받은 걸로 알고 있어서 그렇다면 원작 소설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샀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책은 바로 이 잡지입니다. 프리낫 프리라는 프리랜서 매거진이고요. 이 잡지는 텀블벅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구매를 했던 잡지예요. 제가 창간호도 여기 가지고 있는 잡지인데 프리랜서 매거진이라는 소개에서 알 수 있다시피 프리랜서에 관한 잡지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특별히 창작하는 프리랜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1호가 프리랜서에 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했다면 이번 호는 그 중에서도 창작을 하는 사람에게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거의 정확히 여기에 해당을 한다고 스스로 생각을 해서 이번 호는 저에게 더더욱 필요한 그런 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창작하는 프리랜서 분들의 인터뷰, 계약서 가이드, 작업실과 디지털 노마드에 관한 article들, 이런 다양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서 읽을 거리가 정말 많은 그런 잡지이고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요게 같이 동봉이 돼서 왔어요. 이게 창작하는 프리랜서를 위한 계약서 가이드라고 쓰여 있는데 동일한 내용의 article이 이 잡지 안에도 있거든요. 근데 진짜 필요할 때 딱딱 뽑아서 빠르게 볼 수 있게 이런 얇은 책자 형식으로 나왔고 저에게 굉장히 유용한 책자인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이 잡지를 제가 다 읽어봐야 알 수 있겠지만 일단 현재로서는 창작하는 프리랜서라는 주제 그리고 별도로 삽입된 이 책자만으로도 만족도가 120%인 그런 잡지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책하울을 해봤는데요. 매번 책하울을 할 때마다 적지 않은 책들을 보여드리고 있지만 사실 사고 싶은 책들은 여전히 장바구니 안에 가득 쌓여 있어요. 더 많은 책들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아쉬울 따름이고 마음 같아서는 한 20권 여기다가 쌓아놓고 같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아쉽지만 그래도 이 책들이라도 저의 책장에 바로 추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뿌듯하고 든든한 마음입니다. 아무튼 그럼 이제 제가 왜 자꾸 이 얘기를 하냐 하면은 촬영이 끝날 때쯤 되면은 굉장히 배가 고파져요. 말도 많이 하고 또 이것저것 신경을 써서 하기 때문에 공복인 상태에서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영상이 끝나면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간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laughs> 네, 오늘도 리뷰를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명란 파스타를 해먹을 것입니다. 면이 터무니없이 적어서 조금 더 넣겠습니다. 이거 너무 적은가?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통마늘이 없어서 그냥 다진 마늘을 넣을 거예요. 어차피 간단히 해서 먹는 거니까. 칵테일 새우. 소금 조금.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명란. 얘는 마켓컬리에서 산 명란 큐브이고요. 이렇게 크리스마스 접시. 마지막으로 바질. 완성! 파스타랑 단무지. 아니, 저희 집에 피클이 있는데 피클이 너무 셔가지고 그래서 요 덜 신 맛있는 단무지를 같이 먹으려고 하고요. 그럼 저는 유튜브를 보면서 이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후식으로는 저의 최애 쿠키인 서브웨이 초코칩 쿠키.